마크를리다 하동입니다. 휴! 오늘은 무한의 계단 최고기록 도전기를 해볼 거예요. 와우! 지금 삼각대가 집에 왔어요. 근데 지금 폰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삼각대를 못 써요. 아마 컴으로 아마 쇼츠 찍을 때나 아마 삼각대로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아, 뭐야, 터치 보이는 걸로 해놨네. 아, 그럼 렉 겁나 걸리는데. 아, 그럼 렉 많이 걸리는데. 사실 제가 전계정 최고 기록을 찍는 거는 자신이 없어가지고 이 계정 최고 기록을 찍는 걸로 목표를 세웠는데 3900 정도 될 거예요. 309, 아니 3900 몇 정도 될 건데 그거를 제가 아마 비즈니스맨으로 세웠을 거예요. 사실 지금 제가 긴장이 많이 돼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천천히 말하는 것도 있는데 지금 깰까 못 깰까 모르겠긴 하겠는데 일단은 1900계단은 무조건 갔고 2000계단은 갈 것 같아요. 근데 2000계단에서 더 이상 못 올라갈 것 같은데, 제가 사실 이 멀티탭 타법을 쓰면서 속도는 빠르지만 안전성이 안 좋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많이 죽는 것도 있어요.
그치만 이렇게 최고기록 도전기를 할 때 진짜 신중을 하면 이렇게 조금 조금씩만 멀티탭 타법을 써요. 하지만 최고 기록을 깬다면 그냥 빨리 가보려고 노력을 해요. 왜냐면은 내가 이미 깼고 더 이상 안 가도 된다는 마음가짐으로 가기 때문에 어차피 깬 거 그냥 스피드를 빠르게 해가지고 빨리 죽자라는 식으로 제가 많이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천천히 갈 거기 때문에 속이 터져도 조금 마음을 진정시키고 봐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은 좀 망한 것 같기 때문에 다음 판을 한번 노려봐야 할 것 같아요. 일단은 이 제 커스텀 캐릭터의 최고기록을 깨려고 지금 부활 쓰긴 했지만 최고 기록은 못 깰 것 같아요. 4000은 못 갈 것 같기 때문에 3500만 가도 엄청나게 잘한 거기 때문에 제 입장에선 그렇기 때문에 <coughs> 조금 더 천천히 가보도록 할게요. 근데 제가 그 전계정에는 5000계단 딱 한 번만 가보자 라는 식으로 계속해가지고 도전했었는데, 그래가지고 결국엔 1, 2, 3등이 다 4,700, 아니 4300대에 다 머물러 있었어요.
네, 일단은 한번 죽었고요. 짜증나진 않아요. 왜냐면 다 이미 죽었어야 됐고 그냥 시간만 날렸다? 그런 뜻이기 때문에 저는 원래도 못 깰 거라고 기억하고 있어요. 근데 깨면 좋겠다라는 식으로만 간 거죠. 어차피 오늘도 실패할 것 같기 때문에 그냥 얘기하면서 올라가 보고 싶었어요, 사실. 그러다가 가끔씩 최고 기록을 깨면 좋은 건데 그냥 이렇게 무한의 계단을 올라가면서 이렇게, 아니 무한의 계단을 하면서 <clears throat> 이렇게 그냥 말하는 것도 있는데, 아 맞다. 그리고 제가 쇼츠에 Q&A 그거 신청해달라는 영상 올렸었거든요. 그 영상도 다들 많이 많이 <clears throat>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궁금한 거 있으면 거기다가 신청해주세요. Q&A 하고 있을 테니까 100명이 되면 Q&A를 할 거예요. 100명 때 또 궁금한 거 달아주세요 할 거긴 하겠지만 그래도 그 전 영상에다가 해주셔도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말한 건데 지금 구독자가 100명이 넘으면 Q&A를 궁금한 거 달아주시고 하면서 그 다음에 125명이 되면은 Q&A를 시작하려고 해요. 그때도 아마 이렇게 무한의 계단을 올라가면서 하지 않을까. <coughs> 지금 기침을 많이 하긴 하네. 이 계정에서 최고 기록이 넘으면 어차피 다 깼으니, 어차피 깬 거니까 그냥 200타임 모드처럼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차피 망했으니까 빠르게 한번 가볼게요. 네. 그러면은 가을 타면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1000계단은 가고 다시 하겠습니다. 그럼 뿅! 네, 지금 1100계단에서 켰는데 제가 이 뱀파이어가 아니고 드라큘라, 드라큘라가 맞나? 어쨌든 이 드라큘라로 200타임 모드 12초 99를 찍었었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그 후로 아무리 빨라봤자 13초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아무리 빨라봤자 13초밖에 안 나와요. 그래가지고 요즘에는 좀 200타임 모드를 조금은 안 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제가 200타임 모드를 할 때마다 습관이 처음 한 20개, 아니 50계단 정도는 계단을 바라보는데 나머지는 거의 다 이 시간초를 보거든요. 그래가지고 13초밖에 못 찍는 거다 할 수 있지만, 만약에 계단만 보면은 12초가 아닌 14초가 나와요. 저는 특이하게도 게이지 바나 계단 올라가는 숫자를 봐야지 더 잘 돼요. 그렇기 때문에 눈을 깜빡이면 무조건 죽어요. 왜냐면은 제가 눈을 깜빡일 때 다른 사람 눈 감는 것보다 좀 더 많이 감거든요. 진짜 오래 눈 감을 땐 최소 3초 이상은 눈 감기 때문에 게임할 때 눈 감지 않으려고 최대한 열심히 하는데 자꾸 적어도 1초는 넘게 눈 감고 있으니까 무한의 계단을 할 때는 계단을 외워가지고 가요. 이렇게 자꾸 눈 감다 보니까 많이 죽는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잘 할 수 있을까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도전해보고 있는 거기도 해요. 지금 저는 최고 기록을 찍은 지 한 한 달도 안 되고 그냥 노력도 많이 안 해봐서 지금은 초보긴 하지만 나중에 연습을 좀만 더 하면은 그때 저는 5,000계단에 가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일단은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지금은 무조건 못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의 저는 속도에게만 믿고 있고 속도만 믿고 있으니까 점점 무한모드의 실력은 점점 점점 더 떨어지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뭐라 말해야 되지? 잘 못해요. 이게 뭐지?
그러면은 일단은 제가 지금은 5,000계단을 못 갈지라도 나중에 더 많이 많이 해본다면 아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야, 아파. 일단은 옛날에 쓰던 방법대로 엄지손가락만 이용을 해가지고 갈게요. 아니, 진짜 안 눌렀는데. 아, 내 보석이 살살 녹고 있어. 어떡해. 내 보석이 살살 녹고 있어. 잠시 이거 좀 깨고 해야겠다. <coughs> 좀 큰 게 아니면은 잘 옆에서 빨간색으로 큰 게 나오기도 하잖아요. 조금 남았을 때. 저는 그게 제일 거슬려요. 제일 거슬리라고 만든 거긴 하지만 저는 그것만 나오면은 게임을 못해요. 방해만 나오면 게임을 못하기 때문에. 아니, 최고로 도전하다 말고 지금 200타임 모드 하고 있긴 한데 제가 맨날 죽을 때 습관이 이게 방향전환키 두드리는 건데, 왜냐면은 제가 맨날 죽으면은 거의 다 방향전환키를 못 눌러가지고 죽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제가 조금씩 계속해가지고 더 죽으니까 점점 해가지고 계속해가지고 방향전환키를 계속 누르게 되더라고요. 5초에 100계단 올라가면 10초에 갈 수 있지만 저는 5초에 50계단밖에 못 간다는. 저는 10초에, 아니 1초에 10개. 거짓말 치지 마 임마. 다시 해야지 마 임마. 아이 진짜 짜증나네. 하, 이렇게 길게 한 것도 처음이다. 빠이.